요즘 제가 매일 미션을 수행하는데요. 이제 좀 익숙해져 가는데요. 매일같이 전도를 나갑니다. 짧지만은 10초 메시지도 전합니다. 그게 도니까요. 도를 전합니다. 그러면 가끔씩 타 종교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을 만나면 주로 빠져나가고 싶은 핑계 같아요. 그렇게 공통적으로 가장 많이 되는 핑계가 뭐냐면 저는 불교입니다. 불교를 믿습니다. 이럽니다. 불교를 믿는 거지요. 불교를 믿는다 그래요. 그러면 제가 그런 질문합니다. 선생님 참 신앙심이 있고, 그런 면에서는 저와 일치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신이 둘이면 어떻게 될까요? 필연적으로 신은 하나이어야 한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제가 질문을 한 겁니다. 우리 성도님도 한번 생각해 보시오. 진짜 신이 둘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볼 때는 이 창조세계는 존재하지 않을 뿐더러 유지도 안 됩니다. 신의 충돌이 일어나니 그게 신들의 전쟁 아닙니까? 그럼 지금도 계속해서 일어나야 되겠죠. 무언가 질서가 있다는. 그러면 둘이다. 신이 둘인데 잘 질서가 유지된다. 그것도 하나지요. 일체지요, 사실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 일체지요. 근데 그들이 말한 타종교의 신, 그래서 신에 대한 개념이 어디까지 열려있느냐. 제가 볼 때 아주 뭐 거의 열려있지도 않으면서 그런 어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신이 둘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신은 필연적으로 한 번밖에 없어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철학자들은요, 그리스의 철학자들, 그 지혜자들이라고 하죠. 그들이 신을 찾는 방법은 좀 독특했습니다. 이것을 진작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자를 찾습니다. 일자, 한 명. 딱 한 분의 원인자가 있다. 그리스 철학의 원류입니다. 철학의 출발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만물의 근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일자를 찾다 보니까 어디선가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 만물에 보이는 만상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의 시작은 무엇일까? 기초가 무엇일까? 수다 이런 이야기 하죠. 아니야, 물이야. 아니야, 불이야. 뭐 이런 여러 가지 공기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죠? 이게 바로 한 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진짜 신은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이들은 알고 있었고요. 그것을 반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주 철학적으로 신을 찾아가는 방법이었습니다. 인간은요, 필연적인 종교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갈급하는 종교적 갈망이 있다는 겁니다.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내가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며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답이 채워지지 않으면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지만은 제가 볼 때는요, 누구나 나타납니다. 그게 불안의 기제로 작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찾게 되어 있습니다. 무언가로부터 왔기 때문에 의지합니다. 그리고 인정하지 않아서 그렇지 나는 어디로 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괜한 불안과 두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아름다운 죽음을 위한 안내서라는 이화여대의 최하숙 그 호스피스 담당 교수님이 쓴 책이 있습니다. 조선일보사에서 발행했는데요. 거기에 보면요, 말기 암 환자를 관찰하며 그들을 통하여 일어났던 일들을 기록한 내용이 거기에 빼곡히 들어있습니다. 그럼 대부분 이제 거기서 공통적으로 이 최하숙 교수님이 이거야말로 의학적이죠. 의학적으로 그렇게 기술하며 관찰한 내용을 기록했는 것이 죄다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사람이 임종하기 전에 뭐 고통도 없이 그냥 이 생각이 없이 간 사람들도 있지만은 대부분 의식이 있던 사람들은 눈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통적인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누가 봤다는 거예요. 저 보이지 않느냐. 그리고 밝은 빛을 주로 봤다. 또는 그와 완전 정반대, 두렵고 무서워서 가지 않으려고 발버둥하며 저것이 보이느냐, 나를 좀 어떻게 붙들어 달라, 안 가게 내 좀 붙들어 달라 하는 거예요. 그분이요, 최하숙 교수님, 그 유명한 교수님 아닙니까? 예. 근데 그 내용을 그대로 적고 그 사람들에 대한 이름과 그들이 어떤 것이 동의를 얻고 그 책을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얘기할까요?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그 불안한 기제, 나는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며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르고 있는 인간들이 추구하고 있는 불안의 기제가 삶 속에 여전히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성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 불안의 기제를 잠재우고 싶어서, 그것을 상쇄하고 싶어서 신을 찾고 있습니다. 이 채워지지 않는 불안과 공허, 이런 것은 어떻게 하면 채워질까요? 그래서 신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은 한 분이어야 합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주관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걸 신의 유효성이라고 요즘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설득이 아닙니다. 선포입니다. 설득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욥이 그것을 깨달았던 겁니다. 그가 내가 귀로만 주를 들어 싸운데 이제는 눈으로 뵈옵습니다. 그의 모든 의문과 질문들이 다 풀려버렸던 겁니다. 하나님은 그저 홀로 독존하시는 분입니다. 홀로 천지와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며 홀로 신이신 분이십니다. 그 나머지 신들의 이름을 가졌다 할지라도 어쩌면 인간이 부여했거나 하나님께 종속된 피조일 뿐입니다. 그래서 믿으십니까?
이런 질문을 계속 던지는 과정, 이것이 바로 신앙함이 아닙니까? 끊임없이 던지십시오. 하나님은 정말 그러한 분인가? 원인자, 그분은 나의 하나님 되신가? 이것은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이라는 겁니다. 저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헬라 철학자들이 찾았던 또는 우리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종교적 심리, 추구하는 그 원인자, 창조주지요. 그분을 제대로 만나신 성도 여러분들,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충분히 행복하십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됐습니까? 예. 저는 이 무거운 질문을 던지면서 그에 대한 답의 힌트를요, 출애굽 백성들에게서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람들과 그렇게 오랫동안 처음으로 같이 있었던 유일한 백성, 그들은 출애굽 백성들이죠. 그들과 동거동락하며 그들과 함께 이 샤켄한다 그럽니다. 그들의 장막 속에 같이 있었습니다. 그들 성막이 같이 옮겨 다녔지요. 하나님이 임재했습니다. 친히 시내산 율법도 주시며 그 전능하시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유일하게 처음으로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들의 백성들은 그야말로 유토피아가 열려야 되겠지요. 그런데 그러했습니까? 방금 제가 던졌던 질문, 성도 여러분은 이 원인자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셨는데 행복하십니까? 그에 대한 답을 이들이 주고 있지 않나요? 출애굽기를 보면 어떤 때는 책을 듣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들에게 어쩌면 쫓기고 있으며 쩔쩔매고 있지 않던가요? 잘 되던가요? 불평과 불만. 그저 한 달이면 들어갈 거리를 40일이면 들어갈 거리를 40년이 걸려야만 되는, 여기서 답이 안 있나요? 하나님을 만나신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하는 그에 대한 답이 이들이 주고 있지 않느냐는 겁니다. 물론 제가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고 그보다 더 가까이 할 수 없는 샤켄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도 이들은 그 답을 얻지 못했을까요? 예, 그 노아가 이런 말을 합니다. 창세기 노아의 그 일화 속에서요. 창세기 6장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 지으셨으면 한탄 후회하셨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모든 것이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이 항상 악하다는 겁니다. 그 결론은 노아 홍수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해태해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하나님이 직접 그들과 동행함에도 잘 안 되었던 이유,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의 마음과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이 항상 악하니까 이 불의에 걸려서 어쩌면 하나님도 못 넘어간 게 아닐까요? 아무리 전능하신 하나님일지라도 심지어는 모세 보고 하다 안 되니까 비키라 그럽니다. 내가 다 진멸해버리고 이 백성들을 진멸해버리고 너로부터 새로 시작하겠다고 할 정도로 하나님은 답답해 하셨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도출됐을까요? 어쩌면요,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이 악하다는 것은 이들의 눈높이와 광야에서 하나님이 내려와서 그 모든 것을 그들의 수준에 맞춰주기를 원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2018년 우리가 살아가는 여기에서 주가도 올려주시고 내 삶에서 복도 주시고 여기서 유토피아를 건설해 주시고 여기서 그 모든 것을 공급해 주는 전능자로서 있어야만 되는 그런 원리의 광야가 아니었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자리 여기에서 유토피아를 건설해 주셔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건 모두 주셔야 되고 내 필요한 것 다 주셔야 되고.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의 근본적인 지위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것은 동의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광야의 출애굽 백성들은 거기에서 하나님이 있기를 원하셨고요. 거기에서 유토피아를 건설하기를 원하셨고요. 거기에서 자기들의 눈높이의 신으로 있어주기를 원하지 않았나요? 그것이 바로 그의 생각과 계획이 악한 게 아닐까요? 그 벽을 못 넘어서 40년 동안 어쩌면 하나님은 광야에서 그들에게 그렇게 시달리지 않았을까요? 예, 광야는 결국 우리 성도가 있어야 될 정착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광야는 지나가야 할 곳입니다. 통과해야 될 곳이지 목적지는 가나안입니다. 가나안. 그런데 지금의 이 자리에서 어쩌면 2018년 지금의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으로 전능성으로 기여해야 되지 않느냐, 내 삶에 기여하시는 분으로 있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광야 출애굽 백성의 그 지위와 위치에 우리는 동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요, 아무리 하나님이 그들의 장막 속에 나의 마음속에 내 안에 임재하고 계신다 한들 똑같은 출애굽 백성과 같은 결과를 우리는 낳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는 여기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답을 찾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말했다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는 지혜자 솔로몬입니다. 스스로 지혜자라 하기도 하고요. 하나님도 그에 대해서 보증을 해줍니다. 이전에도 후로도 이와 같은 지혜자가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줄 수 있는 것을 어쩌면 다 줘보지 않으셨나라고 우리는 동의할 수 있겠지요. 그가 무슨 재산이 없었나요?
예, 왕비가 없었습니까? 뭐 왕비 이름을 다 모르죠. 자녀가 없었나요? 부귀와 영화라는 그 카테고리 속에 그는 모든 것을 가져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쩌면 그에게 인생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어떤 한계치까지 다 열어주신 것 같아요. 그런 그가요, 전도서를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이 전도서는 솔로몬의 인생론입니다. 저는 솔로몬의 인생기라고 보고 싶은데요. 자기 인생론을 적으면서 첫 번째 이렇게 시작한다는 거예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헛되다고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끝나는 오늘 12장 14절에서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니라. 해 아래 바람 잡는 것 같은 인생이며 아무것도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허무하다 이야기하면서 그가 마지막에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반드시는 제가 넣습니다. 반드시 심판하시리라. 이렇게 끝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솔로몬의 지혜를 능가하십니까? 아니면 그가 가졌던 부귀와 영화를 다 가졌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그걸 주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단언코 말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와 똑같은 결론을 낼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이 헛된 걸 알기 때문에 우리를 어쩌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의 수준에 맞게 거기서 가두어 놓으신 게 아닐까요? 베드로 전서는요, 베드로 서신은 베드로가 이제 어부로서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가 중생함을 얻게 되고 드디어 영적 세계가 열린 그가 지은 책입니다. 그건 소망의 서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궁극적으로 소망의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겠지요. 어부로서 척박하고 힘든 세상을 살아온 베드로는 자기 서신을 남기면서 그게 아니었어. 우리는 소망과 희망의 존재야 하는 것을 실은 것이 베드로 전서라는 겁니다. 베드로서예요. 그런 그가 주로 쓰는 단어가 있는데요. 베드로 이 전서에서만 뭐 다른 데도 나오지만 유독히 그것이 끌어가는 핵심 키워드가 있는데 그것은 나그네입니다. 나그네. 우리가 나그네 되었다는 겁니다. 이 세상을 지나가는, 그러니까 출애굽 백성처럼 지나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나그네는 나그네 위치에 있을 때는 목적지에 이르지 않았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성을 향해 가는 나그네 인생이죠. 그래서 목적지에 가지 않은 나그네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가 그러하다는 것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며 너희의 신분은 지금 나그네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베드로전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에는요, 독특한 구절이 있는데요. 저는 이 구절을 한 번씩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게 되는데 우리 성도님들도 제가 가진 소망을 가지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4장 5절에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것만 떡 띄놓고 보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들은 누구며 사실대로 그들이 어느 순간에 가서 고하겠다는 거예요. 증언자가 되겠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요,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성도들을 몇 안 되는 걸 세워놓고 거친 영지주의와 또는 세파와 여러 가지 종교적 도전에 직면한 그들의 삶이 너무 애처롭지 않습니까? 어쩌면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함을 유지해 간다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그들은 혹독한 시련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고 싶은 마음에, 그러니까 핍박을 받는 거예요. 야, 예수가 누구야? 네. 어제는요, 예쁜 아기를 안고 있는 할머니가, 예, 요즘 할머니도 어머니인지 모를 정도로, 예, 구별이 안 갑니다. 그런 예쁜 여자 아기를 안고 있더라고요. 우리 몸이만한. 그래서 전도를 하면서 제가 다가가서, 아이고, 애기가 너무 예쁘네요. 속눈썹만 봐도 얘가 여자인 걸 제가 알겠네요 하면서, 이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졌는데 누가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저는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할머니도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데 옆에 뭐 이만한 아주머니가 또 나타나고 애기 엄마더라고요. 농협에서 돈을 찾아서 이제 나왔어요. 자기 보니까. 그렇다 보니만은 자기 애기하고 애기를 이렇게 만지지는 않았죠. 제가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애기 예쁘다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더니만 밝은 모습 이리 왔다가 누구야 이러면서 보니까 명함의 사랑인교회 이상준 목사, 예수 믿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과목입니다. <laughs> 이 전도지가 들렸거든요. 누가 할까? 여기 요 밑에 목사님이래. 그러니까 새 눈을 뜨고요. 그 눈을 제가 잊지를 못합니다. 레이저를 딱 날리더라. <laughs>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싫지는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 자녀를 그래 사랑하고 보호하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유괴하거나 뭐 괜한 엉뚱한 소리 해가 우리 애가 어떻고, 감히 우리 이 행복에 금을 긋거나 도전하려고 하는 기미를 보여. 하나님은요, 그 자녀보다 비교도 되지 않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린 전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비교도 안 되는 뭐 초대교회 성도들이 많은 핍박을 받으니까 베드로가 마음이 짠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게 이겨내야지. 우리가 나그네야. 여기에서 그 정도 핍박에 머물 그런 존재가 아니거든. 그런데 말이야, 어떤 날이 일어나면 소망을 가져. 그날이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다 인생이 지나갔습니다. 개인적이든 종말 어떻게든 옵니다. 개인적으로 올 수도 있고 완전 종국산에서 종말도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는 100% 심판이라 그죠. 심판대에 섰을 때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누가요? 그들이 고하리라. 그들이 증언자가 된다는 겁니다. 뭐냐면 당신이 맞았네. 그때 내 코를 끼어서라도 데려가 주지. 너희가 나그네처럼 살면 나는 너희를 핍박하며 세상의 루저처럼 그렇게 너희를 핍박했는데 그것을 자기가 증언, 너희가 옳았다는 것을 그 자리에서 그들이 증언한다는 걸 역설적으로 지금 전하고 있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여러분이 옳다는 것을 믿는 내가 믿는 일자, 원인자, 이분이 하나님이고 진리라는 사실, 이것을 그들이 증언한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소망이 되십니까? 우리는 지나가는 길입니다. 여기에 높이에 지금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오셔서 장막을 치며 여기서 나를 위하여 유토피아를 건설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 세상을 넘어가는 분이라는 겁니다. 세상이 감당이 안 됩니다. 성도란요, 결국 어떤 사람입니까? 솔로몬과 베드로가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그 마지막 목적지에 이르는 사람입니다. 그 한 가지는 뭡니까? 일의 결국, 인생이 여기에서 이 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세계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한 세계의 신분을 가진 자입니다. 그리고 천국 시민이라 그럽니다. 오늘 세례식을 통하여 천국 시민권이 부여되는 걸 우리가 증언자로 증명해주고 증언을 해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생은요, 여기에서 안주하는 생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줬던 희망을 그대로 가지시기 바랍니다. 솔로몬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장막을 쳐주기를 원치 않았다는 겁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요? 심판한다는 겁니다. 그 일에 대하여 선악간의 심판을 한다. 진정한 지혜자가 깨달은 겁니다. 성경도 그 얘기를 한결같이 하고 베드로 역시 동의하고 있습니다. 일의 결국을 알고 그날의 증언자들에게 미리 이 일을 알리는 이 세대의 증언자로 오히려 성도의 삶이 이어져야 될 것입니다. 예, 우리 성도의 가치는 무엇일까요? 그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와 나를 바꾸었으니까요. 그러므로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76억 인구 중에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렀습니다. 저는 요즘 와서 그것을 더 애절하게 느낍니다. 어떻게 한 번씩 만나다 보니까 여기 여러분 그 조금 올라가다 보면 축산 뭐 이렇게 해서 도매센터가 있습니다. 삼촌이 제가 볼 때 40대 한 초반이나 우리 진정구 집사쯤 되거나 뭐 그쯤 돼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괜히 또 뭔가 요즘 그냥 들어가서 만나거든요. 그래 들어가서 사장님 고기 사러 온다고 칼을 탁 들고 <laughs> 준비하더라고요. 아, 그게 아니고 예수 믿으십니까? 얼굴 밝게 하더니 저 교회 다닙니다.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반가운지요. 그러면서 그의 신분과 그것이 제가 순간적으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방금 전에 지나온 휴대폰 가게 아저씨는 예, 빨리 귀찮아서 나가기를 원하는데, 그래서 밝게 맞아. 이게 참 이 차이가 도대체 뭘까? 이 신비입니다, 저는요. 여러분 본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나의 구주며 나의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예비하신 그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으로 믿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고귀합니까? 저는 그 믿음이 참 놀랍습니다. 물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것을 견인해 가시지요. 그래서 복이 있다는 겁니다. 76억 인구 중에요. 내가 얼마나 복된 존재입니까? 이 땅에 희석되는 소망으로 하나님 앞에 거래하지 마십시오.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참으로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오늘 출애굽 백성들이 저한테 혹사를 당하는데요. 출애굽 백성들이 그렇게 반역을 하고 거역을 함에도 목이 뻣뻣함에도 하나님이 이들을 포기하던가요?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그들의 형편은 종살이 4대 동안 해온 수준이 그야말로 종의 자식의 대대로 이어져 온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이것이 신비일 뿐더러 하나님의 사랑의 증명입니다. 이 사랑으로 외에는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야 될 아쉬울 점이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한다 그러면 이거 할 말이 없어집니다. 내가 그 백성 아닙니까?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나 하나님. 여러분들의 신분이 그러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나를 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한다. 이 정도로 우리를 가두고 지키고 계시는 분입니다. 지금도 이어지는 이 역사의 진행과 연속됨, 세상에 시간이 이어지는 것은 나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고집입니다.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존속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성도를 던져보십시오. 존속할 이유가 생깁니다. 독생자를 보냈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이 나그네 된 삶을 성실하게 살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웃에게 함께 손을 잡고 저 가나안으로 가자고 우리가 당연히 그들을 초청하며 손을 잡고 가야 되는 의무가 부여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십시오. 나그네와 같은 우리가 정착해야 될 곳은 이곳이 아닙니다. 그저 지나가야 할 출애굽 가정의 한 곳 광야일 뿐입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저 천국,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세상은 아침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라고 야고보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곳으로 초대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